지난 삼월 이십사일 프로야구가 개막한 이후에 이천십팔 시즌 잠실 홈 경기가 오늘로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포스트 시즌 가을 야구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시즌 내내 뜨거운 사랑을 보내주신 최강 십 번 타자 팬 여러분들께 그 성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선수들이 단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규 시즌 우승과 그리고 이천십팔 시즌 홈관중 일 위를 달성한 두산 베어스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시즌 내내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브이식스를 향해서 두산 베어스가 달려가는 이 시점에 선수들의 각오를 듣는 시간이니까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내일 사직 롯데전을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선수가 다, 어, 팬 여러분들께 인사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김태형 감독 이하 전 선수들이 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베어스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차렷 인사! 지금부터 선수단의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산 베어스의 자랑스러운 사령탑 김태형 감독님의 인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어떻게 하면 맨날 코리안 시리즈야. 아, 팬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저기 다시 한번 우리 저 선수들하고 코칭 스태프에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하여튼 긴 여정 잘 마무리했고 그동안 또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나도 저희들 열심히 응원해줬기 때문에 어, 선수들 많이 힘들고 그래도 많은 용기 얻고 끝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얻어냈습니다. 어, 일 위인 만큼 어, 작년에 트로피 잠깐 맡겨놨던 거 다시 올해 꼭 찾아오도록 준비 잘해서 꼭 마지막에 웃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말씀 중에 여러 번 박수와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코리안 시리즈 구상을 위해서 먼저 내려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태형 감독님께서는 전력 구상을 위해서 먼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태형 감독님 연호 세 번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의 이야기를, 각오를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두산 베어스의 캡틴 오재원 선수의 감사 인사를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올 시즌 정말 많은 걱정 속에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때문에 많은 용기를 얻고 그렇게 잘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 말씀대로 어, 잠깐 맡겨놨던 거 다시 뺏어올 수 있도록 어, 준비 잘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커피는 어디라고?
어, 아, 피알해도 되는 거구나. 아, 다른 선수들도 피알할 거 있으면 <laughs> 하세요. 예. 캡틴이 피알 했으니까, 예, 뭐 결혼하는 선수들 결혼 날짜 이야기해도 괜찮고요. 예, 출산 예정인 선수들 <laughs> 출산 예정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오픈 예정하고 있는 시-, 선수들 오픈 예정 얘기해도 돼요. 자, 이어서 투수조 맏형으로 튼튼한 마운드를 지켜주고 있는 김승회 선수와 이현승 선수의 감사 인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마이크로 인사하면 돼요. 예.
안녕하십니까, 김승회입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현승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올 시즌은 후배들 잘 이끌어서 팬 여러분들과 같은 마음으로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시즌 선발 투수진으로 활약했던 유희관 선수와 이용찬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용찬 선수 먼저. 네.
네, 안녕하세요. 이용찬입니다. 네, 선발 투수로서는 이제 코리안씨가 처음인데, 네, 나가서 열심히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희관입니다. 어, 일단 올 시즌 때문에 저는 오래 살 것 같고요. 욕을 하도 먹어서 네, 장수할 것 같고 어, 올 시즌 부족했던 부분을 네, 한국 시리즈 가서 열심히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선발 투진에 지금 외국인 선수들이 빠져있죠. 린드블럼과 후랭코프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먼저 코리안 시리즈를 준비하기 위해서 일본으로 가 있기 때문에 가기 전에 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남기고 갔습니다. 함께 전광판으로 보겠습니다.
Doosan fans, uh, thank you for an amazing year. Thank you for your support all season. Uh, sorry that I couldn't be here today. We're getting ready in Miyazaki for the Korean series, and we're looking forward to see you in a couple weeks for the Korean series. Doosan, fighting.
Hey y'all, this is Seth Frankoff. I want to thank the Doosan fans for all your support this season. Uh, really appreciate it all. We really need to see y'all out here at Jamsil for the Korean Series, and uh, let's go Doosan. Fighting!
네, 린드블럼과 후랭코프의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면서 이야기까지 들어봤고요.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까지 전했습니다. 자, 다음은 두산 마운드의 허리와 마무리를 책임지고 있는 김광률, 함덕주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덕주 선수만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함덕주입니다. 네, 한국 시리즈에서도 네, 시즌 때처럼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영하 선수, 김광률 선수가 지금 부산으로 먼저 가 있기 때문에 아, 단상에서는 인사드리지 못하는 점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산 베어스 이번 시즌 영건으로 정말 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박치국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치국입니다. 네, 이번 한국 시리즈 가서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두산 베어스의 안방마님으로 홈을 지키고 있는 양의지 선수와 박세혁 선수까지 함께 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준비 잘해가지고 준비 잘해서 꼭 좋은 성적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세혁입니다. 저도 똑같이 작년에 맡겨놨던 우승컵을 다시 가져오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팬 여러분 단상으로 이렇게 던지거나 하지는 말아주세요. 네. 자, 이어서 만나볼 선수는요, 케이비오 리그의 최강 내야진이죠. 실책 없이 정말 수비를 잘 해주고 있는 김재호, 허경민, 류지혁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호입니다. 네, 감사하고요. 어, 작년에 좀 많이 부족했는데 올해는 좀 그 부족함을 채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허경민입니다. 어, 올 시즌 저 백만 관중 앞에서 야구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어, 이제는 선수들이 보답할 차례인 것 같습니다. 꼭 우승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습하고 올라왔죠. 아, 자기 전에 항상 생각해요. 아, 그래요. 허경민 선수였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류지혁입니다. 네, 네, 형들 보좌 잘 해가지고 우승컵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가을의 사나이입니다. 오재일 선수와 이번 시즌 정말 외국인 타자의 자리를 가득 채워줬던 최주환 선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엘입니다. 남은 시간 준비 잘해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커피는 어디라고? 스타벅스입니다.
아, 선호도가 있는 거니까요. <laughs> 그래요. 한 번 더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 드려요. 오재일 선수 괜찮아요? 네. 자, 이어서 최주환 선수가 기다리다가 너무 웃어가지고. 네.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오재원 선수였잖아요. 아니요? 네. 자, 최주환 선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주환입니다. 일단 올 시즌 팬 여러분들께서 응원 많이 해주신 덕분에 네, 좋은 성적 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몸 관리 좀 더 잘해서 한국 시리즈 때 남은 사 승 팀에 공헌하는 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수들 말씀하실 때 마이크는 안 잡고 이렇게 가까이만 대서 말씀해 주세요. 자, 이어서 거의 두산 베어스의 외야진은 국가대표죠. 올스타 외야진입니다. 김재환, 박건우 그리고 정수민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런의 역사를, 두산 베어스의 타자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김재환 선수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환입니다. 어, 이렇게 마지막 게임까지 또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포스트 시즌은 제일형보다 더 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박건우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coughs> 두산 베어스 박건우입니다. 네, 어, 항상 많은 많은 응원 감사드리고요. 네, 올해 어차피 우상, 우승은 두산이니까 네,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리 형이 말씀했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커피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어, 일루 베이스에서 넘어져서 예, 많은 팬분들 놀라게 했는데 몸은 일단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수입니다. 예. 어, 군대에 있는 동안 너무 어, 이 자리가 너무 그리웠고요. 또 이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제가 십오 년도에 손가락이 다쳐서 우승했는데 어, 이번에도 좀 다쳐가지고 이번에 또 우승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기억하죠? 이천십오 시즌이었죠. 예, 새끼손가락 딱 들고, 예, 아, 그때 멋진, 예, 모습 보여줬었는데. 자, 저희가 준비한 선수들의 인사는 여기까지입니다. 팬분들께서 아쉬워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선수들이 또 부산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진호 선수. 아, 그러면 또 분위기 메이커 정진호 선수만 딱 만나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진호 선수 올라왔나요? 정진호 선수입니다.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잘 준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에 제가 저랑 가장 친한 친구가 와 있는데 그 친구가 결혼을 하는데 제가 못 가가지고 정말 미안하고 축하한다고 진짜 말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아, 예상치 못한, 예, 정진호 선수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김인태 선수요. 김인태. 아, 안 됩니다. 더 이상 예, 시간이 없어요. 예, 준비된 시간이 다 됐어요. 예. 자, 오늘 두산 베어스 올 시즌 활약을 담아서 팬분들께 전해드리기 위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 영상 속에 팬 여러분들의 모든 선수들의 모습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전광판을 바라봐 주시고요. 두산 베어스의 영상 함께 보겠습니다.